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중졸, 고졸, 대졸, 대학원졸, 학력 수준과 이에 따른 미혼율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빰! 우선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 에이, 어반이요. 그거 너무 뻔한 거 아니야. 당연히, 당연히 남자는 학력이 높으면 장가 잘 가고 여자는 학력이 낮으면 잘 가겠지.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나도 이거 보고 좀 깜짝 놀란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걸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거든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남자들은 소득과 모든 부분이 절대적으로 비례한 게 있잖아. 소득이 높을수록 이혼도 안 당하고, 그지? 반대로 여자는 소득이 낮을수록 결혼율이 높고, 그리고 이거는 그 외적인 통계도 마찬가지야. 예를 들어 돈을 많이 버는 남자들의 경우는 집안에 돈이 많아요. 절대적으로. 그래서 이 완벽하게 비례하게 돼 있거든. 그래서 생각해보면 잘 봐. 돈을 많이 버는 집안에서는 자식 농사 지을 때 애한테 돈을 많이 때려박을 거 아니야. 당연히 얘가 그럼 돈을 많이 벌겠지, 그지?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학력을 대입해도 똑같이 나오게 돼 있거든. 그래서 학력이 높은 집안의 아들일수록 또 똑같이 돈을 많이 벌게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게 됐을 때 옛날에는 학력과 돈이 좀 비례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걸로 학력을 대입해도 학력이 높으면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아들한테 돈을 많이 써갖고 얘가 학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또 얘가 돈을 많이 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래서 따지고 보면 학력과 돈이라는 거는 절대적으로 비례할 것 같지만 이 미혼율을 본 결과 전혀 그렇지 아니게 나와서 정확히 말하면 절반만 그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부터 이 성별 학력 수준에 따른 미혼 인구 비율을 보게 되면 여자의 경우는 완벽하게 비례했어. 학력이 낮을수록 다 시집을 갔어. 중학교 졸업한 여자는 3.0% 미혼 인구가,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은 7.4%가 나왔고, 그리고 대학교 2, 3년제는 16.5%, 대학 4년제는 20%, 마지막 대학원 졸업은 22.1% 이렇게 나왔거든. 요까지는 그대로야. 우리가 알고 있는. 그래, 여자들은 좀 이렇게 좀 돈 좀 못 벌고 좀 빡대가리 <laughs> 그래도 잘 간단 말이야. 오히려 그럴수록 더 잘 가는 경향이 여기 도드라지게 나타나 있잖아. 근데 남자는 희한하게 나왔어. 남자는 중졸이 10.9%였는데 고졸이 19점으로 올라갔고, 오히려 대학교 2, 3년제 졸업할 때는 미혼 인구가 더 많아졌어. 27.3%로. 그리고 여기서부터 학력이 올라가면서 점차 미혼 인구가 낮아지다가 대학원 졸업하면 11.8까지 낮아졌거든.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중학교를 졸업한 남자 10.9%랑 대학원을 졸업한 11.8%가 차이가 나지가 않는다는 거야. 여자는 중졸이 3.0%고 대학원졸이 22.1% 정확하게 이렇게 쫙 크로스돼서 나왔는데, 남자는 오히려 약간 좀 희한하게 나왔거든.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나왔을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여자 같은 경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그 본능적으로 여자들은 그 자기보다 돈 잘 버는 남자를 찾을 수밖에 없어. 흔히 여자들이 말하는 와타시가 존경할 수 있는 남자라고 했을 때 그 존경에는 결국에는 소득적인 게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내 주변 여자들 봐도 거의 다 그런 경향을 보여. 그래서 여자가 돈을 많이 벌면 벌수록 시집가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여자들 말로는 뭐 결혼은 여자가 손해라고요. 그러면 돈 많이 벌면 결혼 안 하지? 이런 생각을 가져가지고 결혼을 안 하는 여자는 진짜 많이 없어요. 그게 오히려 자기한테 맞는 사람을 찾기가 힘들다는 거지. 왜? 내가 돈이 많을수록 나보다는 많아야 된대. 이런 식으로 성립되기가 쉽지 않거든. 그래서 싫든 좋든 이러나 저러나 상위 30%의 남자한테 모든 여자가 전부 다 집중돼 있단 말이야. <laughs> 상위 30% 남자한테 전부 다 집중이 돼 있거든. 근데 남자의 입장에서는 또 어떻게 보면 여자가 돈을 많이 벌잖아, 나보다. 조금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거든. 그래서 이거는 내 주변 친구들 봐도 알 수 있어. 여자가 돈을 더 많이 벌잖아. 남자 쪽이 힘을 못 써. 내 친구 중에도 한 명 있거든. 남자 현다이 다니고 있는데 와이프가 항운노조야, 항운노조. <laughs> 그래서 울산에서 항운노조면 진짜 알아주는 데거든. 남편보다 돈을 더 많이 번단 말이야. 남편 내 친구 쪽을 못 써요, 진짜. 쪽을 못 써. 거기다가 동갑이거든. 진짜 개같이 싸우는데 쪽을 못 써. 왜? 와이프가 돈을 더 많이 버니까. 이런 것들이 그대로 나타나고 여자들은 이걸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나보다 돈을 많이 벌기를 원하지만, 근데 소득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남자들이 원하는 거는 다르게 발현이 되거든. 그래서 소득 수준이 높은 남자일수록 내가 더 돈을 벌 수 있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여자를 원한단 말이야. 야, 커피 타오쏘 이러면, 아, 오빠 이러면 커피 타주고, 마 찌찌 한번 맞아보자. <laughs> 이러면, 아, 오빠 <laughs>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뭐라고 얘기할까, 여자들은 하드웨어 싸움이라고 생각하는데 사귀는 거는 하드웨어 싸움이 맞거든. 예선이라고 하지. 근데 결혼은 소프트웨어 싸움이란 말이야, 결국에는. 그러면 남자가 소득이 올라갈수록 여자의 그런 소득 같은 건 후순위로 밀리게 돼 있어. 그러니까 mismatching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지. 돈 많은 여자는 나보다 돈 많은 남자를 찾기로 하는데 그 남자 입장에서는 일단은 꼴리고 내 마음 좀 편하게 해주는 쪽으로. 그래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이 두 개만 찾게 되는데 여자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중에서 능력이란 건 애매한 부분에 걸쳐 있는 경우가 좀 많거든. 그래서 여자들의 입장에서는 내가 돈을 많이 버니까 그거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그런 경향이 있긴 있는데 실제로 결혼 시장에서 봤을 때 되게 애매한 포지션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여자들은 어떤 걸 좀 놓냐 하면 그냥 내가 돈을 많이 벌면 흔히 말하는 졸부 같은 경우도 많잖아. 그러면 오히려 남자한테 뭐 압도적인 피지컬이라던가 아니면 머리가 엄청 좋다거나 자기가 진짜 끌릴 만한 요소를 이렇게 찾는데, 근데 이러저러나 그게 좀 녹록치가 않거든, 여자들. 남자 입장에선 그렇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근데 내가 그럼 궁금한 건 뭐냐면, 그래 여자들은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치자. 그럴 수도 있다 치자. 근데 왜 남자는 대학원 졸업과 중학교 졸업이 별 차이가 없는 건가? <laughs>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 이게 나도 보면서도 이게 왜 이렇게 나왔지 생각했는데, 우선은 이 표본의 통계가 어떻게 되는지 내가 뭐 이게 대상 선정을 어떻게 되는지 내가 알 수가 없잖아. 그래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내가 와타시가 추측하기에는 어떤 부분이 작용했을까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대학원 졸업을 하면 소득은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잘 봐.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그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하고 때려치운 애들은 어떤 애들이 많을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 보통 난폭한 애들이거든. <laughs> 보통 난폭한 애들이란 말이야. 뭐 이제 흔히 말하는 그 문신 돼지충들이라고 하잖아, 그치? 근데 문신 돼지충들이 동네 이쁜 핫바디 언니들 다 꼬시고 다니는 거 여러분 알고 있죠? 흔히 말하는 그런 이런 게 있단 말이야. 그래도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나를 팰지언정 <laughs> 나를 지켜줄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 그래서 내가 보기엔 이게 좀 많이 기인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특히 고등학교 졸업하고 때려치운 사람보다 중학교 때려치운 놈 얘들은 진짜 진또배이거든. 진짜 고등학교도 졸업 못한 거 아니야. 쟤네들 진짜 진또배이란 말이야. 미친놈들 진짜 퍼킹 크레이지한 애들 진짜 여기 다 몰려있는 구간이거든. 그러니까 오히려 여자한테 마, 니 내 여자가 되라 이렇게 얘기해도 오히려 여자가 진짜 쟤 여자 안 하면 죽을 것 같은데 뒤질 것 같은데 <laughs> 싶으면서도 끌려가는 거지. 그래서 야 이년아 좋아 이렇게 말해도 오히려 여자 중에서 끼양 오빠 좋아요 이런 여자들도 제법 많거든. 그렇기 때문에 <laughs> 가장 엘리트 중에 엘리트인 대학원 졸업과 중학교 졸업이 비슷한 미혼율을 유지하는 비밀은 내가 봤을 땐 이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여기까지는 나의 생각이고요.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미혼 인구 비율에 따른 학력에 따른 이걸 얘기를 해봤는데, 사실 정확한 이유는 알 수가 없겠지. 그지? 정확한 이유는 알 수는 없는데, 근데 여자들은 예상대로 그대로 나왔지만 남자들 간에 중학교 졸업과 대학원 졸업 이 양극단이 거의 비슷한 결과를 딱 퉁친다는 그런 게 있지 않을까. 그래서 내 생각은 그렇거든. 중학교 졸업한 애들 중에서는 미친놈들 존내 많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야, 너 내 여자가 되라 이런 것들이 기인하지 않았을까. 뭐 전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뭔가 정말 좋은 이유가 생각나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오.